드래곤 각성이 되네요. 오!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 무슨 생각해? 연비 생각! <laughs> 어떡해? 네, 안녕하세요. 연비생각의 냐하 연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여기 보이시나요? 드래고니온이라는 게임인데 이번에 신작 MMORPG라고 해요. 여러분 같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가지의 포지션이 있는데 한번 이 네 가지의 포지션을 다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는
어둠이 내릴 때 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겠다.
목소리 너무 좋아. 미쳤어. 일단 이거는 로그라고 합니다. 지금 보니까 공격하고 방어가 높은 대신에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요.
저의 영혼으로 세상의 모든 죄를 정화시켜주겠어요.
완전 예쁜 언니. 지금 보면은 공격, 방어는 조금 아까 로그보다 낮은데 그 대신에 난이도가 조금 더 낮네. 전체 공격이 또 높고.
내 앞길을 막는 자는 모두 베어버릴 거야!
이 친구 워리어. 이 친구는 방어도 높고 전체 공격이 높아가지고 난이도가 제일 낮은 친구네요.
이런 장난꾸러기.
<laughs> 귀여워.
아, 빨리 돌아와.
이 친구는 지금 방어력이 조금 낮은 대신에 공격력이 높은 친구죠. 그 대신에 좀 뒤에서 싸우겠죠? 아무래도? 아처다 보니까. 네 가지의 직업을 좀 비교를 해가면서 오늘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진짜 신기했던 게 뭐냐면 제가 지금 아이폰으로 하고 있어요. 아이폰으로 하고 있는데 이게 아이폰이 움직이니까 이 친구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 움직이는 거? 아, 이거 처음에 딱 들어와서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귀엽더라고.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인 매지션을 가지고 처음에 초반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네 가지를 비교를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이 머리도 예쁘다. 근데 요 머리색 너무 예쁜데? 지금 나의 머리색과 비슷한 <laughs> 머리 장식. 아, 이 언니는 역시 모자도 분홍색이 있네. 찐분홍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고 연비 가볼까요? 예. 드래곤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보면은 이 드래곤이 저랑 같이 싸우겠다고 얘기를 하네요. 오, 카인하고 한번 대화를 해볼까? 아, 나 지금 너무 약해서 도울 수 없대. <laughs> 아, 얘 좀 아픈 곳을 찌르네?
오, 보스 출연! 바로 싸우네. 지금 보시면은 저 친구랑 이렇게 대결을 하는데 자동으로 해가지고 싸울 수도 있고 이렇게 수동으로 또 가능합니다. 구르기. 아, 이렇게 구르기 사용해서 오케이, 오케이. 구르기로 싸울 수도 있고요. 치명타! 그러지, 그러지! 예! 레벨이 되게 금방금방 오른다. 그리고 뭔가 어디를 찾아서 딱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누르면은 이 친구가 바로 나오니까 근데 뭔가 길 찾기 어려운 나 같은 사람들, 그리고 뭔가 이제 길 찾으러 막 댕기는 그런 상황들이 별로 없다 보니까 되게 빠르게 빠르게 진행이 되네요. 그런 게 좋은걸? 오, 드래곤 각성. 드래곤 각성이 되네요. 오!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 이렇게 드래곤을 활성화시켜가지고 점점 키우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자랍니다. 보는 맛이 있는데?
저와 함께해요.
진짜 길치한테 좋은 게임이다. <laughs> 제가 진짜 길치라 가지고 요런 거 하다가 이제 잘 못 찾거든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이래가지고 맨날. 그리고 이런 핸드폰 게임들이 보면은 자꾸 막 이쪽 저쪽으로 자꾸 당겨. 그래가지고 그 시간 동안 할 게 없어가지고 막 다른 거 막 보고 있고 이런데 요거는 바로바로 되니까 그게 참 좋네요. 예, 소환이 딱 되니까. 오! 예! 너무 귀여워. 혼체가 지금 자랐어요. 이게 또 애 키우는 맛이 있네. <laughs>
정의의 토끼!
애 키우는 맛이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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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여러분. 10까지 다 채웠어요. 완벽하게 엘리자베스는 다 승급을 시켰습니다. 우리 애기. 내 애기 다 컸구나. 드디어 다 컸어. 우와, 이렇게 스토리가 있는데 요거를 해제하면은 이렇게 다이아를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스테이지가 또 새로 생겨요. 이 성체 아멜리아라는 친구가 또 새로 생겨요. 그래서 다른 우리 애기를 또 키울 수 있다는 점. 일단 이렇게 매지션 한번 봐봤고요. 한번 다른 친구들 하고도 비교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로그부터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자, 이 친구랑 한번 싸워봅시다. 오, 요 친구는 살짝 검을 많이 쓰다 보니까 가까이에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 피해주고. 지금 보면은 굉장히 화려하고 아까 전에는 조금 물기둥 이런 게 있어가지고 좀 전반적으로 되게 크게 크게 있었다면 얘는 싸우는 애다 보니까 되게 가까이서 하는 것들이 많이 있네요. 근데 아무래도 좀 전략적으로 나는 공격력 높은 게 더 좋다, 나는 그리고 조금 더 게임을 잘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친구도 괜찮은 것 같아. 자, 그 다음 워리어 이 친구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이 친구는 방어가 조금 더 높다고 하네요. 자, 이 친구는 어떻게 싸우는지 봅시다. 오, 화려해, 화려해. 뭔가 남성미가 느껴져. 오, 피해, 피해, 피해봐. 오, 화려해. 되게 화려하다. 이 친구 좀 많이 화려하네요. 그리고 창을 쓰다 보니까 저 창 움직이는 거를 되게 잘 나타낸 것 같아요. 오, 지금 레벨이 올라가지고 조금 더 화려한 스킬이 됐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거 보세요. 날리는 거? 아, 굉장히 화려하다. 아, 그리고 이 친구도, 아, 근데 나 이 친구 되게 센 것 같아. 아까보다 더 확실히 로그보다는 조금 더 탄탄한 맛이 있네요. 얘가 조금 더 공격력은 낮을지 몰라도 되게 방어력이 좋아가지고 더 잘 버티는 느낌? 자, 마지막으로 아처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력이 제일 높은 친구인데, 오, 아, 얘는 확실히 조금 더 뒤에 있는 것 같다. 잘 싸우는데, 그리고? 그리고 이 친구는 좀 초록초록한 느낌이 있네요. 자, 오, 레벨이 올라가지고 또 새로운 스킬을 보고 있는데 확실히 화려하다. 화려해. 근데 저는 사실 지금까지 해본 것 중에서는 magician이 제일 좋았고, 그 다음은 아까 봤던 창 쓰던 친구 있죠? 그 친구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단단하다 보니까 다른 것보다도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드래고니온 한번 해봤는데요. 굉장히 즐거운 애기애기한 드래곤들을 키울 수 있고 네 가지의 직업을 통해서 여러 가지 즐겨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오, 깜짝 기프트. 아, 펫이다! 확인. 매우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 companion. 오, 우와! 아, 너무 귀엽잖아! 아, 얘 뭐야? 미친 귀여움인데? 말랑말랑? 아, 이 친구도 너무 귀엽고. 아니, 펫들이 되게 귀엽다.